네, 안녕하세요. 집수리달인입니다. 오늘 영상은 우리 설비업 하시는 사장님들도 뭐 다 하시는 일이지만 어, 기본적으로 이제 보일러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긴 하지만 이제 시, 저는 이제 심야 보일러를 메인으로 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전기와 관련된 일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물론 모든 보일러가 어, 전기를 배제할 수는 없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인 전기를 예, 알고 계셔야 되는데, 여기에 보이시는 이 앞에 보이는 이게 뭐냐면 히터봉입니다. 히터봉. 우리가 전기 온수 보일러 온수기에 들어가 있는 히터봉이에요. 각자 모양도 틀리고 사이즈도 틀리고 용량도 틀리고. 그래서 오늘 영상은 뭐냐면 이 히터봉의 종류도 짧게 어, 담아보고, 그리고 이제 히터봉 교체가 가장 많기 때문에 이 히터봉이 어, 교체 진단 방법, 어, 그래서 그 교체 진단을 하기 위해서는 이 앞에 보이는 이 측정기가 필요합니다. 이게 뭐 기본적으로 뭐냐면 멀티 테스터기. 어, 요거는 저는 이게 이제 제가 막 쓸 땐 이건데, 이제 이거는 멀티 콘덴서까지 측정이, 저 측정이 가능한 멀티 테스터기고요. 그러니까 전압, 그다음에 저기 저항, 그다음에 어, 콘덴서 용량까지 측정을 할 수 있는 멀티 테스터기. 이거 기본이에요, 기본. 항상 저는 이렇게 주머니에 여기를 이렇게 넣어서 항상 다니고 있어요. 몸에 지니고 다녀요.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이 여기 보시면 메가 테스터기, 이게 절연저항 측정기예요. 그러니까 어, 누설되는 전기를 찾을 때 쓰는 겁니다. 어, 요것도 사용 방법을 또 설명해 드릴 거고, 그 다음에 많이 쓰는 게 전류계, 예, 전류계. 예, 우리 전류계, 음, 암페어 측정할 때, 예, 암페어 측정할 때 쓰는 건데, 그러면 이 앞에 보이는 히터봉을 잠깐 설명해 드리면, 좀 여기 첫 번째로 보이는 이런 히터봉 같은 경우에는 뭐 메이커가 거의 비메이커예요. 그러니까 비메이커에 들어가는 이제 히터봉들인데, 이런 경우는 거의 온수기를 어, 소, 어, 오십 미터 이하, 오십 미터 이하에 들어가는, 어, 히터봉이에요. 이런 경우에는 히터봉이 사망하면 그냥 온수기를 교체하는 시기가 거의 뭐 같이 물려 있습니다. 예. 거의 뭐 히터봉 교체만 따라가지 않고, 어, 온수기 교체를 하는 경우고, 요 앞에 보이는 요건 이제 사각인데, 플랜지가 사각인데 이제 육십오, 육십오짜리예요. 어, 요거는 과거에는 많이 들어갔던 사이즈인데 지금은 드물어요. 그래서 히터봉을 거의 주문 제작해야 되는 경우고, 그 다음에 요게 가장 많이 쓰는 팔십에 팔십짜리 플랜지입니다. 예, 요게 가장 많이 들어가요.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히터봉을 구하기도 쉽고 교체하기도 쉽고, 그리고 온수기나 보일러에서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이 플랜지예요. 요거는 단지 용량 차이예요. 이렇게 요거 세 가지는 플랜지는 같지만 다 용량 차이, 예, 용량 차이고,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많이 보일러에 들어가는, 어, 대형 보일러에 가장 많이 들어가는 히터봉입니다. 예, 삼백팔십 볼트, 이백이십 볼트 전용으로 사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가장 많이, 예, 제가 많이 쓰고 있는 히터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사식으로 된 것도 있습니다. 예, 이 나사식도 이런 식인데, 나사식도 이, 요거는 작은 사이즈 사십이짜리고, 뭐 큰 거는 뭐 이 똑같이 이 사각 플랜지가 아닌 이 나사식으로 쓰고 있는 데도 많아요. 근데 보수를 할 때는 이 나사식이 되게 불편합니다. 예. 물론 전용 복사를 써야 되지만, 어, 여기 부분이 이렇게, 어, 쩔어가지고 잘 안 풀릴 때가 많아요. 근데, 음, 보수하기도 가장 좋은 건 이 사각 플랜지예요. 예. 그리고 요거는 경동에 들어가는 메이커인데, 어, 경동 같은 경우에도 뭐 거의 뭐, 어, 히터봉이 사망할 정도면 이제 온수기를 교체할 시기라서 요 재질에 따라서도 뭐 이 동을 쓰는데 동이나 이 스테인리스나 차이, 차이에 따라서 가격 차이도 조금 있지만 거의 히터봉 가격은 거의 비슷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어, 히터봉이 있는데 요거를 보통 우리가 온수기가 뭐 보일러가 심야 보일러나 심야 온수기가 이제 안 된다고, 어, 수리 의뢰가 들어오면 거의 구십 퍼센트가 이 히터가 나간 거예요. 어, 히터가 나가서 보이시는 이 누전 차단기가 이제 떨어지는 경우, 예. 거의 누전 차단기가 떨어지는 이유가 누전 차단기가 고장나는 경우도 있지만 거의 구십 퍼센트는 이 히터봉의 사망입니다. 예. 그래서 히터봉이 지금 여기는 이 히터봉이 다 불량은 아니에요. 다 불량은 아닌데, 어, 간단하게 히터봉의 저항값을 측정하는 방법과, 어, 그 다음에, 어, 누전, 어, 누전을 측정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먼저 우리가 보통 이제 이 온수기의 이 히터봉을 이제 보통 차단기가 첫 번째로 떨어지게 되면 이 히터봉이 누전이 돼서 차단기가 거의 떨어진 경우가 거의 구십 퍼센트입니다. 구십 퍼센트. 예. 물론 누전 차단기가 고장난 경우도 있지만 거의 드물어요. 거의 이제 히터봉이 누전이 돼서 거의 이 히터봉이 누전으로 인해 누전 차단기가 떨어진 경우예요. 그러면 이 히터봉이 왜 누전이 되느냐? 이제 오래 사용하다 보면 이 안에 이제 코일이 끊어져 가지고 바깥으로 이제 전기가 새어 나가는 거죠. 어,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누전 차단기가 작동하는 경우인데, 어, 누전 차단기가 작동하는 기본적인 원리는 그렇습니다. 우리가 전기는 흘러서 다시 이렇게 그, 어, N상으로 다시 나가죠. 이제 R, R상으로 나와서 N상으로 들어가는데, 여기에서 들어갔다가 나가는 전기가 나, 나가, 그러니까 들어간 전기가 나오는 만큼 똑같이 이렇게 지나가야 되는데, 이제 여기서 어딘가가 이제 새게 되면 전기도 누수와 마찬가지로 누설이 되면 얘가 얼마만큼 저희 전이, 그, 흘러간 양의 차이에 따라서 이게 작동을 하는 거예요. 나중에 차단기 작동하는 원리는 제가 나중에 따로 영상을 한번 담아서 올려드릴게요. 그러면 이 앞에 보이시는 이 히터봉의 예를 들어서 이제, 어, 누전 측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면 요거는 이제 메가 테스터기라고 해서, 어, 디씨, 그러니까 직류 오백 볼트를 약 일 밀리암페어로 전기를 흘려서 흘린 전기로 측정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누수 탐지도 하듯이 똑같이 얘도 그 전기를 흘려서, 예, 전기 흘려, 흘러서 나오는지를 이제 측정하는 겁니다. 예, 그러면 이건 뭐 사용법은 간단해요. 보면은 여기는 에이씨, 여기는 이제 교류를 측정할 수 있는, 어, 교류. 그다음에 사용하지 않을 때는 여기 오프에다 놓고 쓰는 거고, 요건 메가옴, 어, 요거를 측정하는 거예요. 여기 절연저항이라고 이제 절연저항 측정기니까 메가옴을 측정하는 건데, 요거는 버튼을 눌렀을 때만 이 디씨 오백 볼트가 전기가 흘러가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항시, 항시. 근데 항시에다 놓고 하는 게 나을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배터리, 배터리가 이 구, 이거 보면 배터리 측정 용량, 이 자체 내 배터리가 얼마만큼 있는지. 그 다음에 이건 부적, 이건 뭐냐면 도통 시험할 때요. 어, 이, 그러니까 단락이 됐나 안 됐나 우리 테스트할 때.
예, 보면 자, 만약에 부저 도통 시험을 할 때는 여기다가 놓고 이렇게 단락이 되면 이렇게 부저가 울리게 되는 거죠. 평상시에 어, 절연저항을 측정할 때는 여기 라인에다 꽂고, 만약에 부저에서 사용할 때는 부저에다 놓고. 아, 그러면 보통 우리가 이제 현장에 뭐 보일러나, 그러니까 온수 보, 심야 보일러나 온수기가 누전 차단기가 자꾸 떨어져요. 그러면서 이제 보수 의뢰가 들어옵니다. 그럼 가보면 거의 구십 퍼센트가 히터봉의 누전이에요. 그러면 그 히터봉의 누전을, 어, 검사하기 위해서는 이 히터봉에 연결된 먼저 그 전기를, 전기 배선을 갖다가 분해를 하고 나서 측정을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이 차단기에 연결된 데를 분리해서 측정을 해도 되는데, 어, 일단 히터봉을 딱 이렇게 열어보면 히터봉이 이렇게 장착이 돼 있으면 히터봉 코일에 이렇게 물리셔가지고, 어, 메가 태수기를, 어, 온에다 놓고 메가옴에 놓고, 이 외함이나 아니면 이 통에 물려있으면 다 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아니면 그 접, 접지에다 놓고서 측정을 하게 되면, 그러면 이게 게이지가 올라가요. 그러면 우리가 누전을 보게 되는 게 여기 보시면 일 메가옴 이상이 나와야지, 어, 정상입니다. 일 메가옴 이하로 떨어지면 거의 누전이라고 봐야 돼요. 그러면 누전은 만약 예를 들어 지금 이게 누전되는 건 아니지만 누전되는 상황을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바늘이 일 메가옴, 일 메가옴 이상으로 요렇게 올라가게 되면 누전인 겁니다. 근데 지금 이거는 제가 누전인, 누전인 상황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측정을 한 거고, 여기 코일에 이 단자에다 물리시고 이 외함을 측정하는 거예요. 만약에 누전이 되면 여기다 이렇게 되게 되면 아까 같이 요렇게 바늘이 올라가게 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이 히터봉의 누전을 체크하는 거고, 어, 요거는 히터봉을 누전한 체크하는 방법을 쓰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이 용량이 써 있습니다.
네, 그럼 여기 보이시면 예, 보통 이제 히터봉 플랜지에 이제 히터지, 히터 용량을 갖다가 이렇게 각인을 해놨습니다. 이게 보이시면 여기도 이렇게 각인을 해놨고 여기도 이렇게 각인이 돼 있는데, 이게 이제 오래되면 이게 지워지는 경우가 있어요. 지워져 가지고 이게 도대체 이제 용량이 이제 그, 어, 그 온수기 제품이나 보일러에 그 이제 용량이 이제 안 적혀 있거나 여기 지워졌을 때 이제 이 저항 측정으로 이제 용량을 체크해 볼 수가 있어요. 뭐냐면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바로 찍어볼 수 있지만 이제 우리가 이제 바닥에 들어가는 심야 전기 열선 온도를도 있거든요. 그, 그때는 그 뭐 그 건물 주인이 바뀌거나 하면은 뭐 얼마의 용량을 갖다가 깔아놨는지 잘 모를 때가 있어요. 물론 저희는 평소에 대비해서 그 기본적으로 용량 측정이 가능하지만 이제 아예 이제 모를 때에 도대체 이게 바닥에 깔린 게 전기 설비 소비 전력이 얼마만큼의 용량이 깔리는지 모를 때는 저항값을 찍어보면 됩니다. 저항값을. 그러면 그 저항값을 찍어보면서 어 이제 이 용량을 한번 그 찾아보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냐면 전기는 기본적으로 우리 그 전문으로 설비하지 않는 이상, 전기 설비 업무를 전문으로 하지, 하지 않는 이상, 어, 옴의 법칙이라고, 옴의 법칙만, 기본적으로 옴의 법칙만 알고 계셔도 보일러도 그렇고 마찬가지로 어떠한 설비를 하는데 어려움이 하나도 없습니다. 예, 옴의 법칙만 딱 배우시면 전기는 그냥 마스터가 돼요. 예, 어려운 거 없습니다. 예, 옴의 법칙만 딱 마스터 하셔도, 어, 근데 그 옴의 법칙이 책을 봐서는 되게 막 잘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간단합니다. 보이시면, 자, 먼저 예를 들어서 지금 이게 지금 소비 전력이 이백이십 볼트 전압에 이제 이 킬로와트, 그러니까 이천 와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알고 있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몰랐을 때 이거를 측정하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이게, 이게 지금 각인이 안 돼 있다고 이제 지워졌다고 생각했을 때 뭐냐면, 지금 보면 코일이 이제 두 개잖아요. 예, 이게 두 개란 말이에요. 그러면 일단 하나의 용량을 측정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 이거를 멀티 테스트기를 이 옴에다, 이 옴에다가 요거는 도통, 도통할 때 쓰는 거고요. 요거는 옴에다 놓고 이 하나의 이 코일 값을 측정하는 겁니다. 저항값을. 그러면 이 저항이 얼마가 나오나 볼게요. 네, 저항이, 저항값이 얼마가 나올까요? 자, 사십육 옴이 뜨네요. 사십육 옴, 사십육 점 팔, 사십칠 점 구. 자, 그럼 사십팔. 좀 내려갔다 올랐다는데, 그러면 사십팔로 따질게요. 그러면 요거 하나의 코일 하나에 저항이, 음, 사십팔 옴이 걸리는 거예요. 사십팔 옴. 그러면, 자, 그러면, 그래서 계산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얘가 이백이십 볼트, 우리가 전압이 보통 이백이십 볼트가 들어가니까 이게 사십팔 옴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백이십을, 이백이십을 사십팔로 나눠줍니다. 그러면은 사 점 오, 사 점 오팔, 어, 약 사 점 육의 전류가 흐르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다시 사 점 육 암페어 곱하기 전압 이백이십을 해주면 천십이 와트, 즉 한 코일 하나가, 이 부하 하나가 일 킬로그램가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개. 그래서 이제 이 킬로그램예요.
자, 그러면 이게 코일을 하나 찍었을 때 저항값이, 자, 아까 사십팔 옴이 나왔잖아요. 사십팔 옴. 예, 사십팔 옴이 나오죠. 자, 그럼 이 사십팔 옴을 요 코일 하나를 갖다가 우리가 병렬 접속을 하는 거예요. 이제 병렬 접속을 하면 이제, 이제 이 킬로그램가 되겠죠. 하나에 일 킬로그램니까. 그러면 이걸 병렬 접속을 해볼게요. 예, 이렇게, 이렇게. 자, 병렬 접속과 직렬 접속을 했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예. 어, 기본적으로 지금 이게 제가 하고 있는 게 이 전기의 기본을 처음 배우실 때 우리가 배우는 게 옴의 법칙을 배웁니다. 옴의 법칙. 지금 그 옴의 법칙의 아주 기초적인 단계예요. 예. 요것만 알고 계셔도, 어, 전기 설비 하시는데 큰 어려움이 없어요. 예. 옴의 법칙만 알고 계셔도 웬만한 전기 설비 하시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다. 예. 근데 이게 이론으로 배우는 거하고 또 실무하고 또 이게 또 잘 이게 병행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그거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그 옴의 법칙에서도 이제 직렬 접속이 있고 병렬 접속이 있잖아요. 지금 이제 병렬 접속을 한 거예요. 어, 병렬 접속. 자, 보이시죠? 요거 하나 나간 거 하나, 요게 하나 나간 거 하나, 그렇게 해서 요 라인, 요 라인 묶어주면 이제 병렬 접속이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아까는 사십팔 옴이 나왔죠. 그러면 병렬 접속한 그 저항값을 볼게요. 자, 그러면 이십삼 점 육, 이십사. 자, 그러면 아까 사십팔이니까 반으로 나눠진 거죠. 그러니까 저-, 전류는 전압에 비례하고 저항에 반비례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자, 아까랑 똑같이 계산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십팔 옴이잖아요. 어, 병렬 접속했을 때 이십팔 옴이 나왔으니까 그냥 반으로 나눠진 거예요. 그러니까 병렬은 나누기, 그 다음에 직렬은 곱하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이백이십 나누기 이십팔 옴은 칠 점 팔 암페어가 흐르네요. 그럼 여기서 바로 곱하기 이제 전압을 이백이십을 넣으면, 자, 그러면 천칠백이십팔 와트, 즉 이 킬로와트가 나오는 거죠. 일 점 칠 킬로와트, 이 점 팔 킬로와트 정도가. 자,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서, 어, 이 히터 용량을 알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보여드릴 옴의 법칙을 좀, 음, 설명해 드리려고. 그러면 여기서 반대로 직렬 접속을 해볼게요. 직렬 접속. 어, 지금은 이제 병, 우리가 히터는 다 병렬 접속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 여기서 직렬 접속을 해볼게요. 어, 자, 이거를 아까는 병렬이었는데 이제 이거를 직렬로 바꿀 겁니다. 직렬로. 자, 그러면 이 코일이 이 끝으로 해서 하나가 이어지는 거죠. 그럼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되면 우리가 그 직렬과 병렬의 차이는 기본적으로 아시잖아요. 예. 정 모르겠으면 이, 이 저기 공책에다가 그림을 그려서 하시면 더 이해가 갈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시작점이 된 거죠. 들어와서 코일 하나 끝나고 또 코일 하나 또 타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직렬 접속이 되는 거죠. 그러면 자, 직렬 접속의 저항값을 한번 측정해 봅시다. 아까 코일 하나가 사십팔 옴이었죠. 어, 근데 병렬 접속했을 때는 이십사 옴이 나왔죠. 그러면 자, 그러면 직렬 접속했을 때의 저항값은 얼마가 될까요? 자, 뭐 지금 기본적으로 계산하신 분들은 얼마더라고 예상하실 거예요. 자, 음, 이, 잠깐만. 예. 왜 안 나오지? 자, 보이시나요? 약 구십사 옴, 구십사 옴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렬 접속을 하게 되면 그만큼 저항이 늘어났기 때문에 이제 두 배가 되는 거죠. 저항값이. 예, 저항값이 두 배가 되고, 그러면 아까 구십사 옴이면, 자, 그러면 소비 전력이 어떻게 되나 볼까요? 그럼 반대로. 예? 자, 그러면 이백이십, 이백이십 나누기 구십사 옴을 하게 되면 약 전류가 이 점 삼사, 그럼 여기서 곱하기 다시 전압 이백이십을 하게 되면, 자, 오백십사. 예. 그러니까는 하나, 하나가 흘렸던 게 일 킬로그램였는데 직렬로 접속하는 순간, 예, 오백십사 와트가 되는 거죠. 즉 발열이 안 되는 거죠, 거의. 예. 저항이 그만큼 많아졌기 때문에. 예. 이렇게 해서 실질적으로 이렇게 응용을 하시면 빨리 이해를 하는데, 우리가 이론적으로 배우려니까 이게 빨리 이해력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전기 설비 업무는 옴의 법칙만 공부하셔도, 예, 충분히 여러분들 설비하시는데 큰 어려움이 없어요. 막 그 어려운 숫자도 다른 거 막 깊이 배우려고 하지 마시고, 물론 자격증을 따시려면 공부를 많이 하셔야겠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하시는 사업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시려면 이렇게 기본적인 것만 알고 계셔도 여러분들 하는 데는 큰 지장이 없습니다. 예, 뭐 전압, 전류 측정하는 거 기본적으로 다 알고 계시, 계시기 때문에 큰 어려움이 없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아무리 설비를 우리가 보일러로 막 뭐 배관을 막 만-, 만진다고 해도 이 전기를 배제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전기는 어떤 설비를 하더라도 모든 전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나중에 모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콘덴서 측정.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설비를 할 때 기본적인 것만 알고 하셔도, 어, 큰 어려움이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어, 뭐 잘 모르겠으면 이렇게 직접 그냥 이렇게 해보시면 돼요. 어, 책도 좀 봐가면서 공부하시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공부하시면, 어, 여러분들 뭐 사업하시고 일하시는데 큰 어려움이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전기 부분은 어, 워낙에 이제 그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도 많긴 하지만, 저도 제가 나름대로 안, 아는 한도 내에서는 또 전기적인 부분들도 이제 한번 영상 다뤄가지고 다음에는 또 전기 관련 부분도 한번 따로 영상을, 어, 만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고, 오늘은 음, 우리 직접적으로 설비 사장님들이 뭐 많이 하시는 이 심야 보일러 온수기 이 히터봉에 관해서 한번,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이 히터봉 교체하고 이런 것들은 이제 현장에서 실무적으로 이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뭐 그때 따로 영상을 이제 제가 그동안 영상을 못 찍어놨던 게 너무 아쉬움이 많습니다, 지금. 왜냐면 제가 이렇게 뭐 유튜브 방송을 할 거라고 생각도 안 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했던 그 작업도 영상으로 지금 찍어놨으면 참 엄청나게 좀 여러분들한테 큰 자료가 될 텐데, 저 스스로도 좀 그게 좀 되게 안타깝네요. 이렇게 영상을 보면 앞으로는 이제 계속 영상을 이제 담아가지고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예, 약간의 뭐 전기에 관련된 팁이라면 팁을 좀 만들어서 올려드렸습니다. 제가 너무 이렇게 말주변이 없다 보니까 자세한 설명을, 그러니까 제 머릿속에 있는 게 입으로 잘 나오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이해해 주시고, 어, 따로 뭐 나중에 뭐 문의를 주시거나 하면은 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집수리 달인이었습니다.